정말 한 번도 디자인 쪽을 안 해봤고 피그마 자체는 여기서 진짜 처음 들은 것 같아요. 저는 uiux 십칠 기 문희정이라고 하고요. 부산에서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 호텔에서 마케팅 쪽으로 이제 일을 하다가 잠시 쉬고 있어요.
뭐 전공하셨어요?
전공, 저 경영학 전공했습니다.
아, 경영학 전공하셨으면 이과 전에 디자인 툴 같은 경우는 얼마나 사용할 줄 아셨어요?
자격증을 따로 제가 따놓은 건 없었고 뭐 일러스트도 제가 아직 제대로는 안 해봤고 정말 포토샵 그냥 일반인 수준 딱 그 정도만 할 줄 알았어요.
음, 부트캠프를 수강하기 전에 좀 걱정되는 부분은 없었어요?
중도 포기는 안 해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이게 좀 컸어요. 어.
아, 어떤 부분에서 그런 생각이 드셨어요?
저는 정말 한 번도 디자인 쪽을 안 해봤고 자격증 준비해본 적도 없고 진짜 한 번도 사용해본 적이 없는 어도비 이름까지는 들어봤어도 그 안에 엑스디도 처음 봤고 피그마 자체는 여기서 진짜 처음 들은 것 같아요.
음, uiux 디자인을 위한 도구는 정말 제로에서 시작하신 거겠네요.
네. 대학생이 아니면 이제 그 이후로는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도 없고 해서 중간에 약간 너무 어려운데 싶어서 그때 막 그만두면 어떡하지? 약간 이 생각이 좀 있었어요.
점수로 표현하면 몇 점에서 몇 점 정도로 성장하신 것 같으세요?
음. 제일 처음엔 진짜 딱 제로 영 점이었으면은 지금 칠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정말 점 선 하나 못 찍고 로그인 방법도 몰랐는데 이제는 알아서 들어가서 알아서 할 수 있는 거 착착착 <laughs> 다 할 수 있으니까.
툴 실력이 성장하는데 제로베이스의 어떤 부분이 좀 가장 도움이 된 것 같으세요?
진짜 로그인하는 방법부터 알려주시더라고요. 정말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그런 검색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안에 들어가서 어디를 눌러야 시작하는 그 창이 뜬다 이것까지 알려주는 게 너무 좋았어요. 피그마도 사실 한글 지원이 안 되다 보니 이제 들어갔을 때 피그마도 있고 피그잼도 있고 이 안에 뭘 눌러야 그 새 페이지가 뜨고 이런 거를 모르겠는데 그거까지 처음부터 알려주시니까 정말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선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.
망설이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응원의 한마디.
제가 해보니까 시간적으로 아니면 물질적으로 고민이 되실 텐데 만약에 하신다 하면은 하면서 적어도 후회는 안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고민하는데 시간 낭비니까 이왕 할 거면 차라리 빨리 해보고 결정을 해라. 저는 좀 이렇게 얘기해드리고 싶어요.